공공의료 파괴, 환자 강제 퇴원, 국회 결정 무시, 자격 없는 홍준표 경남도지사 경선 후보 자격 박탈 촉구 기자회견을 여기 계신 참가하신 모든 분들의 힘찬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박석용 지부장이 경남도청 앞에서 노숙농성을 이백 일이 넘게 이백이 일째 하고 있는 오늘 또다시 진주의료원 사태를 가지고 기자회견을 하게 됨을 착잡함을 넘어서 이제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우리는 분명하게 촉구합니다. 홍준표 도지사가 새누리당 경남도지사 후보가 되도록 허용하는 것은 진주의료원 강제폐업 사태를 똑똑히 지켜봤던 국민들과 그리고 진주의료원을 재개원하라는 국회 결정이 지켜지기를 바라는 국민들의 열망을 짓밟는 것임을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후 육사 지방선거에서 새누리당의 가치를 국민들에게 심판받게 될 것임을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새누리당 중앙당사에 이러한 의견을 전달하고 즉각 홍준표 도지사의 경선 후보 자격을 박탈할 것을 촉구하면서 면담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홍준표 도지사가 경남에서 도민을 무시하고 국회를 무시하고 청와대를 무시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육사 지방선거에 다시금 도지사 후보로 나왔습니다. 경남에 있는 도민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서부 경남 지역의 공공의료를 지키기 위해서는 진주의료원이 반드시 재개원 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새누리당의 현명한 판단을 촉구합니다.
저희가 이제 날벼락 같은 소식을 접한 것도 홍준표 도지사가 당선이 되고 나서 육십팔 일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진주의료원에 단 한 번도 찾아오지도 않고 아마 어디에 있는지도 몰랐을 겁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적자라니 강성노조니 귀족노조니 이러한 좋은 글씨를 씌워서 폐업 발표를 했습니다. 그로 인해 이백사십여 명이 직원이 길바닥에 내앉게 되었고요. 이백 명이 넘는 환자분이 도의 강제적인 조치를 통해서 강제적으로 퇴원을 당해야만 했습니다. 그 속에서 사십여 명의 환자분이, 지금까지 사십여 명의 환자분이 돌아가셨습니다.
지금 홍준표 도지사만 제외하고 모든 후보들이 진주의료원 재개원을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그 진주 서부경남에는 공공병원이 세워져야 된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홍준표 지사는 사과하고 출마를 포기하십시오.
홍준표 도지사는 경남도지사 후보 자격이 없다. 새누리당은 공공의료 파괴자에게 면죄부를 주려 하는가? 새누리당은 홍준표 도지사의 경선 후보 자격을 박탈하라. 홍준표 도지사가 스스로 약간이라도 양심이 살아있다면 국회 결정을 충실히 이행해야 한다. 육사 지방선거는 자신의 개인적 정치 여욕을 위해 우리나라 역사상 처음으로 공공병원을 강제 폐업시킨 홍준표 경남도지사에게 면죄부를 주는 추잡한 정치 노름판이 되어서는 안 된다.
진주의료원 강제폐업, 경상남도 홍준표 지사 후보 자격을 박탈하라!